공인중개사를 고용해 백이십억 원대 전세 보증금을 가로챈 혐의를 받는 이른바 건축왕이 첫 재판에서 혐의를 부인했습니다.
법정에 모여든 피해자들은 경제적 살인이라며 엄중한 처벌을 촉구했습니다. 한웅희 기자입니다.
주택 이천칠백여 채를 소유하고 전세보증금 백이십오억 원을 조직적으로 가로챈 혐의로 기소된 건축왕 A씨. A씨의 변호인은 첫 공판에서 혐의를 부인했습니다. 검찰 공소장의 사실관계는 대체로 인정한다면서도 법리상으로 사기가 성립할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. 전세계약을 한 시점에는 사기 의도가 없었으며 부동산 시세가 폭락해 벌어진 우연한 상황이라는 겁니다. A씨와 함께 법정에선 공인중개사 등 일당 아홉 명 측은 증거 기록이 방대해 다 보지 못했다는 이유로 혐의 인정 여부를 밝히지 않았습니다. 한 공인중개사는 직원으로 일했을 뿐이라며 모든 혐의를 부인하기도 했습니다. 재판장으로 몰려든 피해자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이들의 엄벌을 촉구했습니다.
짧은 징역 생활 후 은닉재산으로 호의호식하며 살면 된다는 생각을 할 수 없도록 사기 행각으로 벌어들인 수익과 은닉재산을 모두 환수하여 피해자에게 보증금을 반환하고 국가 피해 회복에 사용해야 합니다.
피해자들은 A씨 일당이 제시한 변제 계획은 현실성이 떨어지는 면피용이라고 강조했습니다.
지금도 몰랐다며 책임을 회피하는 등 파렴치한 변명만 늘어놓거나 중형을 피하기 위해서 실현 가능성이 전혀 없는 변제 계획만을 반복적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.
검찰은 A씨 일당이 실소유주를 숨긴 채 피해자들과 전세 계약을 하고 다른 공인중개사 명의의 부동산을 서로 중개하는 등 조직적으로 범행한 것으로 조사했습니다. 지난 이월에는 A씨로부터 전세보증금 칠천만 원을 돌려받지 못한 삼십 대 피해자가 극단적 선택을 하기도 했습니다. YonhapNewsTV 한웅희입니다.